아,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진짜?
야, 그늘도 없고.
건너야 되잖아.
저쪽이나 저쪽이나 이제.
아, 공사가 심한데? 키 안 뽑고 가도 되겠지?
아이, 상관없어.
안 나온다.
야. 어, 진짜 뱀 나올 수 있겠다. <laughs>
안 내려가자.
왜 안 와? <laughs>
갈 거야.
어, 야, 씨. 어이씨. 아, 신발 신고 들어갈까? 아, 너무 미끄럽다. 미끄러워, 미끄러워. 야, 이거 넘어지면 핸드폰부터 해서 다 작살나는 건데. 야, 씨.
아니,
잠시만. 야, 이거 생각을 해보자. 야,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깊어.
어.
깊어서 그래. 얕으면 괜찮은데.
깊지?
아, 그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미끄러워, 지금. 아, 그냥 신발, 양말만 벗고 신발만 신고 들어갈까?
아니, 아니, 저로 해서 안 되나?
아, 아니, 너무 미끄러워서 그래.
그래?
미, 어, 너무 미끄러워. 미끄러워서 그래. 미끄러워서.
정말 해봐. 아니. 야, 장난 아니다. 아니, 될 것 같은데, 그냥.
아니, 너무 미끄럽다니까? 미끄러워서, 야, 넘어지면은 핸드폰 다 작살나고 <laughs> 이제 끝나는 거야. <laughs> 아, 고민되네.
아. 오, 씨발. 아, 왜
<laughs>
야, 젖었냐?
조금.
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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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신고 들어가, 너는. 어? 아.
아, 정말 미끄러워. 내 생각에 신발 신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괜찮은데?
정말 어때?
괜찮아. 밑에만 몸 없으면 되는데. 와, 물고기 장난 아니야.
어, 미끄럽다니까?
나 깊을까봐 그렇지. 깊을까봐. 여기 진짜 깊을까봐. <laughs> 깊지만 않으면 되는데.
신발을 놓고 가, 놓고, 놓고 갈까, 그냥 여기다가?
음, 놓고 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어차피 뭐 누가, 어, 됐다, 됐다. 됐네, 어.
아유, 하남자들, 진짜. <laughs> 아, 나는 딱 해갖고 그냥 바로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거 생각을 못했네.
응? 아, 수리파를 챙겨왔어, 됐어.
음, 샌들이나.
어.
그 생각은 안 했어. 현우였으면은, 아이, 못난 놈들 하고서 이제 뛰어들었을 텐데. <laughs> 상남자가 안, 안 와서 아쉽네.
어우, 씨발, 힘들어. 아, 원태야, 너무 힘들다.
미안하다, 야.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씨. 아 뜨거. 아우 돌 뜨거. 아, 아, 아 힘들어.
와, 물고기 많다. 건너가서 저렇게 가면 몰라도 어. 저 위엔 없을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명당이 성형 있어.
저, 저기 가야 돼, 저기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여기 넘어가는 게 문제네?
야, 여기야. 야, 이런데.
<laughs>
아, 아 너무 힘들어.
이런데 여기.
힘내. 힘을 내요, 덕만씨.
야, 씨발 소리가. 씨. 현우도 왔으면 좋았을 현우가 물, 물 들어가서 수영 치는 거 아니야?
음, 들어갔지. 들어가고도 남았지.
우리 방에 들어갈 때 현우는 물.
<laughs> 그러니까 철펑 철펑 하면서 이제 현우는 아마 여기 대자로 누워가지고 어이구 좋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laughs> 야, 저 너무 높아. 야, 저 어떻게 왔어, 저기? 어, 저 어디로 왔어? 어, 이상하다.
미끄러울 것 같아. 조심해.
어. 아, 뜨거.
여기 자빠지면 큰일 난다.
야, 진짜 죽는다, 여기.
어?
여기 발 끼고 오는 걸로 하는 거야. 미, 내 신발이 미끄럽다 그러면 여기 발을 껴 그냥.
뭔데 잠깐 비켜줘. 어, 야, 여기 좀 미끄러울 것 같은데 이거?
야, 야, 위험하다.
미끄러워, 야, 미끄러워.
아니면 이 위로, 그 위로 올라가서.
야, 뭐야, 이게.
정말 이 다이빙 하는 거 보는 거야? <laughs> 야, 위험한데?
정말 이런 거 싫어하는데.
아, 아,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위험한데?
야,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와, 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그쪽으로 오면 돼. 그쪽으로. 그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와. 응.
야, 일로 가. 그냥 글로 일로 와. 일로. 어차피 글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어. 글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냥.
일로 가다.
어디로 가야 돼? 가자.
아, 시원하다.
그러게 여기 바람 많이 부는구나.
어, 시원하다.
어우, 거친 남자의 숨소리.
최덕만, 씨, 아. 힘들어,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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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됐어. 준비 끝.
오케이, go go. 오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
어이.
안 오고, 오케이, go. 야, 물이 다 말랐네. 와.
이게 용담호야?
어. 와, 진짜 쫄딱 말랐다.
그러네.
야, 이거 너무 심하네.
야,
야, 이렇게 다 말릴 수가 있냐. 농사 어떻게 짓냐, 여기.
와.
비가 안 오긴 안 왔네, 확실히. 야, 어쩜 이렇게 다 말릴 수가 있냐. 나 여기 길 있는 거 처음 본다, 야. <laughs> 옛날 뭐 마을이었을 테니까 아마.
그런 길이 있네? 그렇겠지?
어.
야,
야, 경치가 그렇게 좋았는데 물이 마르니까 정말 볼품이 없네.
야,
아, 그래도 여기는 뭐 괜찮네.
괜찮네.
음. 너무 말랐다, 근데.
이번에 장마가 오면 이게 다 채워질까?
얼마나 오냐 따라 틀리지 않을까?
그러게, 아, 와, 그래도 좋다.
야, 많다.
어, 그러네.
음.
야, 와, 어, 정 많구만.
어,
<laughs> 아유, 우리처럼 실망할 거 아니야. 물 왜 이렇게 없냐, 그러면서 이제. <laughs>
어, <laughs>
좌회전 준비.
네.
가운데 흙.
차 온다.
음, 스톱. 길이 이상하게 돼 있네.
그러게.
가운데 흙. 우리는 좌회전.
아,
야, 선도의 깜빡이 진작부터 켜놔가지고,
어.
<laughs>
좌회전 깜빡이.
난 계속 좌회전만 갈 거거든.
오 분, 지금 오 분, 시, 오 분 된 것 같은데 내가,
귀찮다, 야, 이제. <laughs> 귀찮아, 귀찮아.
이제 끄기, 끄기도 귀찮지.
어, 귀찮아. 야, 계속 키우고 가려고.
<laughs> 어차피 좌회전 하니까.
어, 그렇지.
어.
오늘은 참, 차, 자동차 운이 없- 별로 없네.
응.
<laughs>
그렇게 꼭 앞에 하나씩 있네.
음.
그러니까. 와, 진짜.
야, 살짝 소금강, 음, 강원도 느낌 난다.
어, 좋은데?
<laughs>
어. 야, 옆에 물만 조금 많이 흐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찔찔찔인가?
어, 아주 쫄쫄쫄. <laughs>
아,
아이쿠! 야, 멋지다.
야, 어, 야, 이, 씨, 이런 데가 있어?
여기 어디야?
오케이, 추월 일단.
야, 이 아저씨 센스 있다, 진짜. 야, 손 한번 더 격, 격하게 흔들어줘야지.
음, 여기. <laughs> 방지턱.
그냥, 그냥 볼일 있어서 쓴 것 같은데?
어, 그러게. 가운데 흙.
어, 아저씨, 그러네.
어,
안, 아, 안 나오네, 앞으로.
어,
방지턱. 방지턱이 참 이상한, 이상한 데 설치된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길은 좋다, 야.
그러게.
음.
어,
<laughs> 여기 금산, 참고로.
금산.
어, 금산군 진산면.
어, 어,
거의 다 왔어, 근데. 카페도 이제.
어, 그래?
음.
아, 딱이다. 갈증 나 죽겠다, 씨.
<laughs> 들어간다!
어,
덥다. <laughs> 존나 덥다. 어이구, 뜨겁다.
아, 와, 와, 와.
차 안 오고. 다, 단체로 올라와. 고고고. 올라와, 올라와. 차 하나. 바로 고. 오케이. 조심히 집까지 가자고.
오케이.
차선 변경, 합류 안 되나? 계속 S자 코너.
어.
코너.
아, 여기 포터들 세대 막 추월하는 뭐 장난 아닌데?
<laughs> 계속 이런 식으로 코너. 집중.
오케이.
한 번 더 꺾이고. 합류, 차량 합류인가? 차량 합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합류, 합류, 합류.
빨래판, 빨래판.
네.
빨래판. 한 번 더 꺾이고. 니그리 세게, 어깨 힘 빼고. 빨리.
어,
야, 블루투스도 안 달고 상남자들이구만.
아, 그래? <laughs>
어. 대전, 벌곡, 우회전.
음.
방지턱.
음주야?
음주. 야, 음주.
아, 나, 씨. 어.
그치. 단속은 해야지. 이런 데는.
응. 우리는 안 해? 해야지.
<laughs>
어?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그, 밥 먹으면서 막걸리 한 잔씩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진짜로.
그니까, 어.
음. 근데 이제 헬멧 벗고, 이제, 다시 쓰고, 일부러 이제, 나는 정석대로 하- 하겠다. 빠지지 않고 나는 이 자리에 서서 하겠다. 이제 그렇게 해갖고 시간 질질 끄는 사람 되게 많거든. 경찰 엿먹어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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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전용도 못 가서 뿔딱지나 있는데, 그래, 해준다.
어.
해주는데 옆으로 안 빠진다. 나는 이제 그래갖고 차 뒤에 줄줄줄 밀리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 되게 많어, 진짜.
어. 아. <laughs> 아.
제가 오토바이 빼달라고 하면은 이제, 아, 난 내릴 테니까 그쪽에 알아서 빼시라고.
응.
지금. <laughs> 그런 식으로 막 하는, 진짜 좀, 아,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아.
옛날 그 낭만의 시대, 상남자의 시대 때 이제 그랬던 아저씨들이 너무 많아서
어.
그때 이후로 이제 불문율이지? 거의 자동차만 잡지, 간단하게.
음.
헬멧 벗고 했다가 잘못 걸리면 답안 나온다, 이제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어.
현재 온도 삼십이 도, 많이 덥다.
그게, 어.
삼십 도 너무 못 타. 힘들어. <laughs> 인디언, 스카우트. 오케이, go.
응.
빠져야 돼, 우리도.
어. 아, 좋네. 아까 오면서 너무 졸렸어.
<laughs>
어.
이게 오토바이 타면서 졸 수가 있지. 졸리지. 난 이해가 안 돼.
제일 졸, 아, 진짜 졸려, 근데, 와.
에어컨 온다, 에어컨. 좀만 참어.
아이.
에어컨 효과 죽이네. <laughs>
아, 이제 시원해지기 시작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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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이거 살것 같다. 오, 오, 오,
어, <laughs> 시원하다.
어, 어, 어.
어, 시원해. 어,
아, 살 것 같다. 아, 이런 코너가 존나 위험한데.
냈다 달려서?
아니, 그건 아니고 구조상으로 코너가 이렇게, 우리가 지금 코너를 이렇게 기울이면 도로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야 돼.
어. 어.
근데 방금 저거 같은 경우는 반대로 기울어져 있어갖고 슬립 나기가 정말 좋거든.
아.
조심조심, 우린 들어가야 돼. 차 주의.
오케이.
사각지대 확인.
오케이. 오케이.
내가 원래 이런 직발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 좋네.
<laughs>
아까 너무 시달렸어.
음,
하품, 하품 나오고 죽는 줄 알았어. 졸려가지고.
브레이크, 정체.
아, 차 왜 이렇게 많아?
삼, 삼 차선, 삼 차선, 삼 차선, 삼 차선.
어, 변경, 변경, 변경.
여기 삼 차선 타면 돼, 여기.
음.
어.
아, 선동이 또 많이 돌아다니니까 또 노하우가 있나 봐.
그렇지. 아, 그렇지. 여기 정체, 상습 정체 구간이야, 여기. 삼 차선 타고 가면 돼, 여기.
들어간다.
아이.
이마트, 아, 이마트가 저쪽에 있구나.
응, 어, 어.
어, 바닥에 기울었어.
야, 너무, 너무 자유롭게 주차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너무 넓잖아, <laughs> 되게.
어, 너무 넓잖아.
<laughs>
어. 아, 정말 오와 열을 맞춰야지. 아.
아, 몰라, 씨. <laughs> 아, 다리야. 아.
고생들 했다.
She's got me upside down again. Just like a roller coaster, never want it over now and again. You got me feeling closer, time is moving slower now again. I don't wanna get older unless you're by my shoulder now and again. Just like a roller coaster, my stomach's turning over, yeah. She got me good, yeah, she got me bad, yeah, she got me feeling it now, a feeling I've never had. I'm falling hard, yeah, this ain't a fad, yeah, she got me feeling away, it's even she better just likes to play around, only for a minute. She be flirting back and now I'm feeling so addicted. I could go another round, never reach my limit. Think she got me falling now, yeah. She's got me upside down again. Just like a roller coaster, never want it over now and again.
You got me feeling closer, time is moving slower now. Again, I don't wanna get older unless you're by my shoulder now. And again, just like a roller coaster, my stomach's turning over, yeah. I sit and pray, yeah, every day, yeah, that when she's looking at me, her feelings are just the same. She lights me up, yeah, just like a flame, yeah. I wanna live for today and sweep her so far away. All types of way, all times of day, I'm fine, but hey, she's mine, okay, let's find a place, all kinds of space, let's hide away, no time to waste, yeah. Like a merry-go-round, I'm feeling off the ground. She's got me upside down again. Just like a roller coaster, never want it over now. And again, you got me feeling closer, time is moving slower now. Again, I don't wanna get older unless you're by my shoulder now. And again, just like a roller coaster, my stomach's turning over, yeah.